자, 안녕하세요. 저는 브라운 편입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준영쌤입니다. 저는 오늘 이제 어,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이 편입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한 학생을 데리고 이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. 일단 지금 저희가 찍고 있는 이 시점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 구월입니다. 이 시점에서 이제 지금 남은 친구들을 위해서 어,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시험 볼 친구들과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친구들을 위해 이 친구가 이제 도움이 될 만한 <laughs> 말들을 많이 해준다고 하니까 이제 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볼게요. 자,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한양대학교 자원환경공학과에 편입을 성공한 전미연이라고 합니다. 저는 열네 개 학교의 시험을 응시를 했고 총 일곱 개 학교에 합격을 했습니다.
음, 그러면 미연이 우리 공부 시작하기 전에 본인의 이제 상태가 좀 어땠는지 한번 얘기를 해줄래?
아, 그럼 수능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수능 영어는 한 사 등급 정도의 실력이었고 그리고 수학은 한 삼, 사 등급 정도의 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오, 그치. 그 정도 치면은 사실 이제 편입에서는 그래도 이 친구는 베이스가 어느 정도는 있다.
네.
그래도 공부를 해본 경험이 있다.
음.
영어가 완전히 익숙하지는 않다. 이런 상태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이 베이스입니다, 이거는.
<laughs> 맞아요. <laughs>
자, 그러면 사실 이제 편입학원이 되게 많잖아.
네.
그 중에서도 하필 이제 우리 브라운 편입학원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따로 있나?
저는 딱 여기에 처음에 상담을 왔는데 어, 사람들이 줄을 막 서 있는 거예요.
음. 오.
그래서 무슨 줄을 이렇게 학원에서 쓰는 거지?
음.
다 등록줄인가? 라는 생각했는데 그게 질문줄이었던 거예요.
음. 어.
그래서 선생님들과의 관계가 너무, 전 너무 돈독해 보였어요.
음. 음. 음.
질문을 이렇게 기다리면서도 하고 선생님들과 뭐 얘기를 하는 사람도 당연히 있고 그래서 선생님들과 좀 편하게 지낼 수 있는 학원이구나라는 생각이 탁 들어서 저는 좀 이런 따뜻한 분위기 좋아하는 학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선택하게 됐습니다.
오, 그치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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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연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예반을 선택을 했는데 이제 왜 그 반을 선택을 했고 이제 또 그 반에서 공부를 해보니까 좀 어떤 부분들이 좋았던 것 같아?
저는 이월에 들어왔으니까 그때는 집중 노예반이라고 딱 그 저희 학원이 홀수달마다 반이 바뀌잖아요. 그 홀수달마다 바뀌는데 짝수달에 들어오면은 그 전달에 했던 과정을 한 번에 집중적으로 해서 집중 노예반이거든요. 근데 그 과정을 통해서 저는 어 일월 달부터 시작한 애들의 진도를 한 달 만에 하니까 처음엔 버거웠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면은 이때가 없었으면 기초를 아예 한 번에 탁 이렇게 하는 게 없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노예반을 선택한 이유는 저는 관리가 좀 필요한 학생인데 혼자 하면은 잘 못 서는 학생인데 노예제도는 일 대일로 할 수 있는 상담도 해주시고 관리도 해주신다고 해서 어, 저는 그거 듣고 어, 이거 나랑 잘 맞겠는데? 라는 생각하면서 바로 등록하게 됐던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노예 상담을 할 때 이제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를 좀 한번 얘기를 해보면?
음, 일단 노예 상담은 종현쌤이었어서 저, 영어에 대한 전반적인 상담은 다 종현쌤이 해주셨어요. 근데 종현쌤이 영어 상담만 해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제 멘탈 케어도 같이 해주셨었거든요. 저는 멘탈이 조금 유리 멘탈이어가지고 좀 잘 깨지는 스타일인데, 근데 그 멘탈을 항상 잡아주셨어요. 약간 어떨 때는 부드럽게 얘기하고 어떨 때는 딱 이건 안 된다고 얘기하면서 저를 딱 강약 조절을 너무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. 노예 제도를 통해서. 그 노예 상담을 하면서 단어 시험을 보는데 저는 이과다 보니까 단어를 외울 시간도 있어야 되고 그 노예 상담의 시험도 받아야 되는데 이거를 다 하기에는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단어 프로그램을 바로 신청을 해가지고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노예 상담 시험을 통과해 갔었어요. 그러니까 단어도 외울 수 있고 시험을 통과하니까 좌절도 감도 안 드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이제 그 수학 얘기로 넘어와 보면 이제 미연이 같은 경우에는 자, 뭐 우진쌤 수업이 이제 딱 두 개가 있잖아. 정규 수업이 있고 이제 프리퀀시 특강이 있고. 근데 이제 우진쌤을 믿고 이제 끝까지 공부를 할 수 있었던 이유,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한번 그 얘기를 해주면?
저는 주진쌤이 딱 내 쌤이다 라고 음. 느꼈던 부분은 결론만 말하는 수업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우진쌤은 그 결론을 말하는 그 중간 과정까지 세세하게 다 설명을 해주시니까 천천히 이해할 수 있으면서 하는 수업이어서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우진쌤이 수업 끝나는 매 시간마다 지, 쉬지 않고 질문을 받아주세요. 이 부분이 어떤 점이 이해가 안 간든지, 그리고 질문이 많이 나온 거는 또 그 수업에서 다시 설명해 주시고, 약간 이런 반복적인 수업을 통해서 저는 듣다 보니까 너무 어, 이해가 그때 확실히 될 수 있는 수업이어서 좋았고, 그리고 프리퀀시 같은 경우에는 문제풀이 수업이다 보니까 문제풀이를 어, 그냥 쌤이 수업으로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쌤이 같이 풀면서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쌤이 풀면서 어, 이 방법 괜찮은데? 하면서 소개하는 수업이어서 오히려 참여형 수업 같았어요. 약간 음, 항상 업데이트되는 수업? 그 느낌이어서 수업을 열심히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편입 수학을 처음 접하다 보니까 어, 수능 수학으로만 공부했던 저에게 약간 저는 증명에 대한 어, 질문이 되게 많았잖아요. 그 질문들을 좀 잘라주셨던 분이 솔직히 쌤이잖아요.
<laughs> 저는 이 자름이 너무 좋았거든요. 어, 왜냐면은 편입 수학은 아무래도 공식 위주의 수학이기 때문에 수능 수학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제가 공부하는 길을 준영쌤이 바로 잡아줘가지고 아, 좀 더 편하게 수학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았나. 그래서 브라운은 수학이 짱이지 않나. <laughs>
자, 그 우리 브라운 수학만의 진짜 너무 좋은 특장점이 딱 있다라고 하면?
음, 특장점은 일단은 제가 수업을 들었는데 그 수업 때 모르는 게 있었다. 그러면 그 선생님께 바로 질문을 할 수 있어요. 질문이 진짜 자유롭게 받아주시고, 그리고 우진쌤뿐만 아니라 쌤도 있었기 때문에 질문을 두 분이서 받아주셨잖아요. 그래서 두 분 쌤한테 같은 문제를 질문한 적도 있는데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해주셔서 얻는 게 두 배였었거든요.
질문이 언제 엄청나게 많아지기 시작하냐면 딱 정확하게 그 시기가 있는데 그게 지금 시기지. 기출문제를 들어가면서부터 학생들이 질문이 엄청나게 많아지는데 모든 기출문제 문항을 갖다가 다 해설을 풀어가지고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거든. 그리고 이제 우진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천이십일 년이랑 이천이십이 년 기출 같은 것들 이제 찍어서 올려주고 계시고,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이십 년, 십구 년, 십팔 년, 십칠 년 이렇게 다 찍어서 유튜브에다가 지금 다 올리고 있거든. 다 찍어서 이제 올려주고 있는데 실제로 올려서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반응을 보니까 되게 괜찮다라고, <laughs> 너무 좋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는 친구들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너무 어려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진짜 자세하게 다시 찍어가지고 이제 올리기도 하고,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발전하는 학원이 되고 있지 않나. 너무 좋은 것 같아, 나는. <laughs>
더 좋아졌는데요? <laughs>
자, 그 지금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금 촬영하는 시점이 구월인데 이 구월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지금 공부하는 친구들한테는 되게 이제 혼동의 시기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. 이제 미연이 같은 경우에 이제 구월에 어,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을지 한번 이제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일단 기출 같은 경우에는 어, 빨리 시작하는 게 좋죠. 왜냐면 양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아, 나 이거 지금 부족하니까 나중에 해야지 라는 생각하다가는 언젠간 너무 촉박해져서 기출은 자기가 못하는 부분이 있어도 빨리 최대한 빨리 시작하는 게 좋고, 그리고 영어, 수- 영어 수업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다 알잖아요. 수학 지금 <laughs> 할 거 너무 많으니까 영어 해야 될까? 라는 생각한, 생각을 하는데 저는 현강 수업을 최대한 많이 전 챙겨 들었거든요. 최대한 빠지지 않고 영어를 계속 들으려고, 내가 계속 문제를 풀지 못하니까 영어 수업을 계속 들으려고 생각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, 근데 그래서 그때 그 수업이 중에서 제일 좋았던 게 선홍쌤 문법이었지 않나. 문법이 어떻게 보면은 독해랑 논리에 비해 좀 중요도가 낮다는 생각을 하는 애들이 있는데 문법 또한 놓으면은 그 문제를 틀, 틀리면 점수를 잃는 거잖아요. 그래서 선홍쌤 수업을 통해서 문법을 계속 복습할 수 있었던 시간이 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선홍쌤이 계속 기억하려고 하지 않아도 기억이 될 수 있게 수업을 해주시거든요. 어, 마지막까지 영어 수업은 그냥 계속 쭉 듣는, 듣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그러니까 이제 오해가 생길 수도 있는 포인트가 항상 뭐냐면 절대로 영어 공부 시간을 늘리라는 게 아니라 당연히 지금 시기에는 수학이 압도적으로 중요한 게 맞기도 하고, 그리고 영어는 이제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되게 잘해지기는 많이 힘든 것도 맞는데 이걸 던지는 것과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고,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수업을 듣는 것 자체가 이제 복습이라는 사실을 이제 좀 깨달아야 된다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그 공부 방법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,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기출문제 오 개년을 프린트로 배부를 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책으로 나왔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세 권이 있는데 이제 내가 본인들한테 항상 요구하는 게 나는 삼 회독을 얘기를 하거든. 항상 이제 빨리 시작을 해야 된다를 미친 듯이 얘기를 해도 반드시 안 하는 친구들이 있어. 이런 것들을 이제 본인이 이제 작년에 그대로 한번 해보면서 기출문제 삼 회독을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될 것 같고, 이렇게, 이렇게 해보니까 좀 이거는 별로였고, 만약에 내가 다시 한다면 이렇게 하겠다, 이런 부분들이 좀 있으면.
기출 삼 회독 처음 듣고 진짜 뜨억했죠. <laughs> 근데 쌤 삼 회독이 완벽한 삼 회독이 아니잖아. 그냥 쭉 한번 너가 아는 문제 한번 검토해보고, 두 번째 때는 너가 그 일 회독 때 못했던 문제를 풀어보고, 세 번째 때는 그 마지막에 문제를 풀어보라는 게 그 삼 회독인 거잖아요. 근데 전 그렇게 하지 않았잖아요. <laughs> 이게 진짜 끝나고 깨닫게 되더라고요. 저도 좀 완벽주의자 성향이 너무 강해서 일 회독 때 무조건 다 모든 걸 마스터해야겠다, 약간 이런 게 너무 커서 문제는 이만큼 푸는데 오답은 나중에 할래 이렇게 밀어붙는 게 전 솔직히 너무 후회가 됐단 말이에요. 왜냐면 그 오답을 안 한 문제 중에서 시험에 나왔던 부분이 있었어요. 어떻게 보면 제일 후회되는 부분인데, 그래서 저는 오답을 너무 꼼꼼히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오답은 진짜 어 그냥 어 이거 이런 문제네 하고 넘어가면 다른 또 다른 기출에서 어 이거 여, 저번에 나왔었는데 라는 흐름을 익히면은 얻고 가는 게 충분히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하나 틀렸다고 이거를 마스터해야지가 아니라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라고 하고 넘어가는 문제풀이를 했으면 좋겠어요.
또 이제 그런 친구들 있잖아. 내가 가고 싶은 학교가 뭐 건대 이상이야 라고 해서 그 하위권 학교를 안 풀어보는 친구들. 또 잘못된 선택 중에 하나가 다른 학교에서 나왔던 문제가 꼭 그 학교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문제가 또 이제 상위권 학교에도 실려 있고 막 이런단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반드시 편입 기출을 풀 때는 모든 학교 문제를 갖다가 예외 없이 전부 다 풀어봐야 되는 거고, 근데 이제 모든 학교를 다 풀어보려다 보니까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양이 너무 많은 거야.
근데 그거를 다 풀어봐야만 하는 이유는 그거를 다 풀어봄으로써 일단 어떤 문제들이 대중적인 문제고 어떤 문제들이 대중적이지 않은 문제들인지를 파악을 해야 되는 거고, 그걸 전부 다 풀어야만이 이 문제는 내가 챙겨가야 된다, 이 문제는 아 챙기지 않아도 되겠다, 왜? 잘 안 나오니까. 이런 것들이 구분이 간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이 삼 회독이 이루어지려면 일단 첫 번째로는 당연히 이제 대중적인 문제들을 먼저 다 한 상태에서 너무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사실 시험장에서 그 문제는 맞추지 않아도 된단 말이야. 나머지 일부 대중적인 문제들을 갖다가 아주 정확하고 빠르게 맞추는 게 편입을 합격하는 방법이지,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를 갖다가 내가 신박한 방법으로 풀었다라고 해서 그거를 아무도 칭찬해주지 않고 결과가 그렇게 썩 좋지도 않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, 오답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대중적인 것들 먼저 하고 나서 차근차근 어려운 문제를 조금씩 정복을 해나가라는 거지. 그리고 이 문제가 아무리 어려워도 또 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단 말이야. 근데 그런 문제들이 해야 되는 문제인지 안 해도 되는 문제인지가 스스로가 판단이 되려면 반드시 모든 학교 기출을 갖다가 싹 다 풀어봐야 된다는 거지.
음.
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공부하는 친구들 또는 이제 새롭게 신구, 시작하는 친구들한테 그 해줄 말 있으면 한번 해볼래?
저는 무조건 단어. <laughs> 이과든 문과든 단어가 제일 중요하잖아요, 편입에서는. 단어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, 더 많이 봤다면은 더 좋았지 않았을까. 그리고 빨리 시작했던 입장에서 수학 수업을 또 빨리 들은 입장이니까 저는 기초수학은 뭐 공식집 만들 게 없지만 미적 원부터는 이제 공식집 만들 게 조금씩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공책 하나를 준비해서 공식집을 조금 먼저 시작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. 그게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십일월에 이제 기초 수학반이 새로 그 열려요. 그게 이제 편입에 필요한 기초 수학을 정말 필요한 부분들만 해서, 제 생각은 이제 일월이 됐을 때 그 친구들이 전부 다 기초 수학을 건너뛴 상태로 이제 미적분학부터 출발할 수 있도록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, 이제 지금 내가 이공계라 할지라도 뭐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냥 하지 말고 계세요. 그냥 십일월에 시작을 하면 됩니다.
편입 솔직히 끝까지 버티면 된다. 우리 slow and steady. <laughs> 느리지만 꾸준히 하면 된다. 진짜 편입은 끝까지 버티면 다 할 수 있으니까 지금 힘들다고 놓는 친구들 있으면 당장 다시 잡아서 어, 자리에 앉아서 공부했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이 저는 하, 지금 제일 하시고 싶은 말인 것 같아요.